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 빼박 칠십 킬로그램. 오늘 마실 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티백은 두 개 정도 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먹을 물, 물을 만들어봤어요. 이거는 녹차 티백 두 개 넣은 녹차, 그리고 여기는 어, 사과 식초, 사과 식초를 조금 넣은 물을 만들어서 하루 종일 섭취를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은 오후 두 시 반인데 간식이 좀 땡겨서 단백질바를 먹을까 하다가 밖에 나와서 그냥 단지 한 바퀴만 돌자 생각하고 산책을 하러 나왔어요. 햇빛이 따사롭고 좋습니다. 날씨도 좋죠?
저녁에는 스프, 닭가슴살 샐러드, 그리고 오이 처리용 타지키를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벽에 수업이 있어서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 오늘은 히비스커스와 음, 녹차를 같이 블렌딩해서 마시려고 해요. 뜨거운 물을 넣고 정확히 딱 삼 분만 우려줍니다.
뜨거운 물을 넣고 정확히 삼 분 우려줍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무엇을 마셔요?
새벽 수업을 마치고 몸무게를 재보려고요. 하루 사이에 살이 빠졌을 리 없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배가 좀 출출해져서 식사 겸 이렇게 아침에 좀 간단하게 사과랑 오이를 먹어보려고 해요. 올리브 오일 뿌리면 좋다고 해서 올리브 오일도 한 스푼 정도 뿌려줄게요. 아끼지 않고 듬뿍 뿌려줍니다. 한 스푼 정도면 좀 충분할 것 같고, 여기에 소금이랑 후추도 여기에 소금이랑 후추도 뿌려줄게요. 살짝. 간단한 첫 끼가 완성되었습니다. 어제부터 저는 섭식장애에 관한 책을 좀 읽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책 같아요. 그래서 읽고 그 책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날 점심으로는 오나와와 함께 달걀 후라이 두 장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뭔가 매콤한 게 당겨서 토마토 스튜 느낌의 매콤한 닭꼭지와 함께 냉장고 털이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 종일 마실 차를 만들면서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큰 텀블러에 녹차, 티백 두 개를 넣고 우리는 중이고, 여기는 아침에 홍차를 좀 마시고 싶어서 특별히 통차, 홍차만 한 잔 우려낼 수 있도록 어, 루즈티라 가지고 찻잎을 우리고 있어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식빵을 한 봉지 반 정도 지금 손으로 다 뜯어서 말리려고 합니다. 왜 이걸 만들었을까요?
어, 우연히 무 시래기를 루꼴라인 줄 알고 네 팩이나 주문했는데 엄청 양이 많아서 한번 시래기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삶고 있습니다. 삶은 뒤에 어, 이 주간 잘 말려주면 음, 맛있는 시래기가 <laughs> 된다고 하는데 잘할 수 있겠죠? 시래기가 잘 말라가고 있나 확인하려고 문을 열었는데 이거 보세요. 잠자리예요. 너무 소중해. 이집트에도 이렇게 가을이 오나 봐요. 잠자리도 보고 신기하네요.